또 이번 앨범에 지원 형이랑 같이 또 작사도 했잖아요.
네, 네. 아.
Back hug?
어떠세요? 네?
Back hug?
아, Back hug. Back hug로 한다고.
널 뒤에서 안고서.
그거 그대로 불러주시고 수원 씨랑 재덕 씨가 재연 한번 해주세요. 가사 그대로.
누가 안아야 되는 거예요? 제가 안을게요.
아무래도 예?
내가 볼 때는 아니야.
안기고 싶어요? 안고 싶어요?
감성이 재덕이 형이
안기세요.
안기는 게 더 감성이야.
왜냐면 너는 씹덕이잖아.
네, 안기겠습니다.
네. 귀여운 우리
우리가 같이 배경음악을 깔아주는 걸로. 자,
우리 덕이덕이 시작.
하나, 둘, 셋. 널 뒤에서 안고서.
눈물을 멈출 수 있게.
민망하네요.
근데 이 두 명 너무 자주 봐가지고
여러
네, 다른 분들이 사실 이거 좀 질린 커플이고 세 명 중에 새로운 커플을 하나 탄생시켜야 될 것 같아요.
뭔가 다른 분을 보고 싶어요. 세 명 중에는 딱 누굴 원해요?
재진이와
하와이안즈. 하와이안즈? 하와이안즈?
저는 재진이와 성훈이랑 한번 보고 싶어요.
저도요. 또 이렇게 비켜가는구나. 또 이렇게 빠져나가고.
자,
그러면 난 절로 도망갈래.
수원이가 한번 불러주시고 재진이가 지그시 back hug로 성훈이를 한번 안아주시고. 이리 와.
재진이 가슴이 많이 열려 있어요.
아, 나는 재진이 형이랑 안길 바에 나 여기로 지금 나가서 여기 앉을래.
이리 와서. 이리 와서.
아, 정말 정말 닭살 올라올 것 같아.
와.
왜냐면 재진이 형 잘하는 거 있거든.
아, 뭔가 색조도 성훈 씨랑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자 역할 딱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뭔가 남자 화장실 색깔.
그러니까 날 원해?
그렇진 않은데.
하나, 둘, 셋, 넷.
널 뒤에서 안고서 너의 귀에 내 한쪽 볼을 대서 눈물이 멈출 수 있게 가만히 기대 잠시만 기다려
돈 줘야지.
생각보다 뭐가 없는데?
내려고서.
지금 뭐 하고 있어, 재진이 형?
뭐 하는 거지? 서로의 심장을 느끼면 돼요. 심장 두근다는 건가?
아, 근데 재진이 형 품이 따뜻하네. 뭔가 다르네. 되게 든든하네. 자, 원하는 사람 얘기해요. 자, 은지원하고 누구? 은지원하고 이재진? 나? 아, 우리야 뭐 그냥.
성훈이랑 저랑은 뭐 지금도 할 수 있죠, 이렇게. 우리는 앞허그 할 수 있어요.
널 안에서 안고서
널 뒤에서 안고서.
네. 근데 우리는 뭐 어때서? 자, 4집 노래까지 저희가 컴백이라는 노래를 시작으로 좀 들려드렸는데 4집에는 사실상 아마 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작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이번 공연에서는 저희 멤버들 모두가 자작곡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자작곡을 떠나서 뭐랄까 그 솔로 무대들은 조금 하지 말자. 왜냐면 20주년인 만큼 젝키가 그동안 못 불러드렸던 노래들을 많이 불러드리자 해가지고 4집에서는 대표곡인 컴백, 그리고 또 컴백이랑 함께 사랑을 받았던 메비우스 띠 맞니?
맞다.
넌 왜 모르냐?
타고 있습니다.
원래 컴백하고 함께 사랑받았던 곡은 언제 그 집에 뭐지?
아, 이게 띠 생각하니까 막 아이띠 막 이런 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.
예감인가?
네, 메비우스의 띠까지 이렇게 들려드렸습니다. 그 이제 4집 이후로는 이제 저희 이제 이틀 전에 나왔던 정규 5집 네, 무대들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진짜 저희들도 이게 되게 좀 시간이 굉장히 촉박한 상황에 무대를 꾸미느라 뭐 물론 완벽하진 않을지언정 예쁘게 봐주시고요.
Another Light.
같이 즐기셨으면 합니다. 다들 노래들은 아시죠? 저희 5집 앨범. 그러면은 같이 해주시라 믿고 넘어가기 전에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
뭔가 예감이 부글부글.
4집 하면 뭔가 예감인데.